그래서 여기 있는 삼차 함수와 여기 있는 x축과 그래프를 그려서 근의 개수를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프 그리기 문제입니다. 예, 미분해서 그래프 그려주세요. 미분하시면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네.
음,
극대값도 구해볼까? 영 넣으시면은 여기 삼이고요. 이 넣으시면은 여기는 몇이니?
영, 아니네.
마이너스 일이네요. 네. 그러면은 x축은 여기 사이에 있겠네. 근이 몇 개?
세 개.
세 개.
오,
끝. 괜찮으세요?
예,
자, 같은 얘기입니다. 암산.
일 마이너스 일.
그쵸.
네. 일 넣을 때
세 개?
세 개.
아닌가? 잠깐만요. 어,
영. 중근 있는데요. 두 개.
아,
맞습니다. 두 개입니다. 미분하면 요거고
예,
이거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중근 영.
이거야.
오,
마이너스 일이면 영이고 요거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야.
음,
그래서 여기가 x축이야.
음,
서로 다른 실근은 몇 개?
두 개,
두 개.
오,
크아.
자, 쉽죠?
아,
시원하게 졌다. 보다가
암산할 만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에,
제곱
아, 이거는 그냥 내가 해줄게요. 설명할 것도 좀 있네. 자, 미분 먼저 하시고요.
마이너스 먼저요. 아, 아.
이렇게 되니까 자, 얘는 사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영, 일이지.
예,
이 간격이 같죠? 이 간격이 같을 때는
예,
대칭이구나.
대칭적으로 생겼어요.
예,
여기 높이가 같아요. 알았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구하셔도 돼요. 어.
음,
그래서 간격이 같은지 다른지를 꼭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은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네. 끝났네. x축 여기 있겠네. 네, 됐습니다. 두 개.
오,
괜찮으세요?
예.
계속 똑같아요. 미분, 그래프 그리기.
네, 이것도 같은 얘기인데 어, 이제 미지수가 하나 섞여 있을 뿐입니다. 자, 미지수, 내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요거 잘라서 보자고 했죠.
예.
이렇게 y는의 삼 차 함수와 y는의 직선으로 보자고 했어요.
예.
그래서 이 그래프만 그린 다음에 이 직선이 어디 있을 때 두 개고 세 개고 하나고를 찾자고요. 이거 미분하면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서 육 엑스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삼 차 함수가 마이너스 일과 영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함수 값도 구해볼까요? 여기는 영이고요. 여기는 뭐냐면 크흠, 크흠 일이네요. 그래서 a가 만약에 일보다 크면 그래프가 위에 그려질 거고 이때는 근이 하나예요.
예.
오케이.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면 실근 한 개.
음.
A가 일이면
두 개,
두 개. A가 영과 일 사이면 세 개.
세 개,
A가 영이면 두 개.
두 개,
A가 영보다 작으면 한 개.
한 개, 어, 예.
Good. 이해되시나요? 나눠서 보시는 게 포인트예요.
음.
자, 얘도 나눠서 봅시다. 자, 여기 어? 이렇게 나눠서 보고 보면 안 돼요. 이렇게 나눠서 안 볼 거야.
이양.
이걸 넘겨서 볼 거야. 이거 이 자식, 이 자식 넘겨버려.
예.
어. 아, 물론 이렇게 나눠서 봐도 돼요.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음. 어렵. 뇌가 아픈.
아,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근데 아까랑 똑같이 풀고 싶으니까 그냥 이거 넘겨서 풀게.
예.
어. 엄청 어렵진 않아요. 엄청 어려울 때는 언제냐면 미지수가 여기 사이에 숨어 있을 때.
예.
그럴 때는 조금 귀찮아요. 미분해 봅시다. 요거는 넘기고 나서를 생각하는 겁니다.
예.
지금 나는 요것만 미분한 거예요. 알았죠? 요거니까 그래프 일, 삼. 극소 구해볼까? 극소 R, R.
어렵다. 영.
빠르다. 맞아? 믿어도 돼?
예.
맞네.
음.
일 넣으면
사.
아, 또 계산 안 되네. 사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항했으니까 는 a가 됐을 거고, 즉 y는 a 그래프 생각하는 거고 직선이죠.
예.
그러면 a가 뭐보다 크면 한 개니?
사.
사보다 크면 한 개야. a가 사면 두 개.
둘.
a가 사와 영 사이면 세 개.
세 개.
a가 영이면 두 개.
두 개.
a가 영보다 작으면 한 개.
하나.
괜찮으세요?
예.
좋아요.
음. 음. 음.
네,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
예.
부호 같을 때 다를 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프만 그리시면 되기 때문에. 네, 동영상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